이제 곧 11시 뉴스가 시작됩니다. 잠시 광고를 보고 오시죠.
지금은 지역 광고 시간입니다.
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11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 욕을 사용하는 이유를 한번 밝혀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박 강사님과 진 학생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진혜 학생, 요즘 좀 욕을 쓰나요? 혹시 쓰는 이유가 뭔가요?
짜증이 나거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요.
혹시 요즘 친구들도 좀 욕을 쓰나요?
네, 저도 가만히 쓰죠.
아, 그렇군요. 진혜 학생 인터뷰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제부터 박지한 강사님의 욕을 쓰면 안 되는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박지한 강사입니다. 오늘은 욕을 쓰면 안 되는 이유를 준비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성의 뇌가 활동을 중단한다고 합니다. 우리는 감정의 뇌와 이성의 뇌가 있는데요. 이 욕을 듣는 순간 감정의 뇌와 이성의 뇌가 같이 활동을 중단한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욕을 듣는 순간 우리 뇌는 자동 반사적으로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분노의 침전물인데요. 저희가 조사를 해본 결과 두 실험쥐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행복한 말을 할 때의 침전물과 욕을 할 때의 침전물을 각 쥐에게 이게 주입을 했는데요. 그러니까 나쁜 말 했을 때 분노의 침전물을 받은 쥐는 3일 안에 죽었다고 합니다. 이것으로 우리는 욕을 쓰는 순간 우리는 쥐처럼 몸이 이렇게 말린다고 할 수 있는데요. 마지막으로 욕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바로 나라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이상으로 박지한 강사님과의 인터뷰를 마쳤는데요. 욕과 부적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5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는 짜증이 44%, 심심해서가 14, 10%에서 14 나타났습니다. 그 다른 이유로는 안 씀, 편해서, 그리고 그냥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반 아이들이 욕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순위는 짜증, 2순위 습관, 3번은 어디선가 들어서, 4번은 다른 애도 하니까 나도 되는 것 같아서 로 나타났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신천별이 뉴스 11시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